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이런 것도 연구해요? 라는 제목으로 색다른 내용의 콘텐츠를 하나 업로드합니다. 저는 2살 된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아이가 산책을 좋아해서 최소 하루에 한 번 1시간 정도 온 가족이 함께 동네 주위를 한 바퀴 돕니다. 산책할 때마다 아내와 제가 번갈아 가면서 아이의 손을 잡고 걷거나 유모차를 끌고 갑니다. 아이와 함께 걷다 보면 손을 놓았다가 다시 잡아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최근 아이와 함께 손잡는 방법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어 사진과 영상을 통해 소개합니다. 2살 된 아이와 손잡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총 2단계입니다. 첫 번째, 아이가 나의 엄지손가락을 잡게 한다. 두 번째, 나는 내 손가락으로 아이 점퍼에 접힌 소매를 잡는다. 이 방법은 아이가 점퍼나 외투를 입었을 때 유용한 것 같습니다. 아이가 긴팔옷을 입었을 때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냥 손을 잡는 것보다 아이와 보호자의 손과 손목 관절을 좀 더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돌발 상황에서 갑자기 아이의 손을 잡아 끌어야 할 때를 대비해서 점퍼나 외투의 지퍼 혹은 단추를 잘 채워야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안전을 고려해야 하는 경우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으로 바꾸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편하고 아이도 만족한 것 같아 기쁩니다. 언젠가 기회되면 이런 것도 연구해요? 라는 제목으로 색다른 내용의 콘텐츠를 소개하겠습니다.
좋다. 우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최고.